안녕하세요, 신룡입니다. 아, 자.
안녕하세요.
와! 자, 오늘 해볼 거는 이제 다른 집에서 살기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런 겁니다. 하하. 와! 진짜 오랜만에 목소리를 공개하니 진짜 너무 지읒 같다. 자, 양털로 침대 방어하고 바로 일단은 저쪽 가자. 저쪽? 저쪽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자, 일단 나는 도끼. 오, 일단은 양털로 대충 방어하고 가자. 우리 침대가 뭐 부셔지든 말든 상관없어. 아, 근데 저 모르는 사람은 어떡하지? 오, 이어준다. 저쪽으로 가자. 돌격. 옳지, 옳지. 옳지. 이야, 싸워라. 싸워서 이겨. 빨리 부실게. 하나, 둘, 하나, 둘. 안 돼. 오, 나이스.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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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저 자리 쳐다놔라. 됐다. 이제 여기서 살자. 내 집 라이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아, 목소리. 아, 그러면 다른 집으로 가면 되지. 기생충. 아, 초록팀. 바로 돌검 사주고. 와, 벌써 가죽 갑바를. 단단해지기. 어? 아, 가고 싶다, 가고 싶다. 아, 귀여워, 이거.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중간에 이어. 예. 돌격. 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돌은 아까워, 비싸. 싸워! 싸워라! 나니! 예! 영혼을 먹어줍니다. 우와! 아, 진짜. 아, 갑자기 버그가 걸려가지고 철검에서 나무검 됐어요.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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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 수 없지. 나는 집에서 안 살겠어.
우리 시작합니다.
<laughs> 우리 침대. 와, 우리 침대. 예! 와. 오브 하나, 염. 잡아! 내 에메랄드를 가져가다니, 이 무례한 놈아. 살려줘! 야! 아, 이것도 잘릴 거야. 이것도 잘릴 거야.
아, 이것도 잘릴 거야. 이것도 잘릴 거야. 이것도 잘릴 거야. 우리 팀 침대. 자, 지금 내가 죽어서 우리 집이니까 이것도 잘릴 거고, 갑자기 어라! 나무검에서 철검이 되었어요. 아까는 버그였나봐요. 로 수정할 거야. 아, 망치. 망치? 자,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 아, 뭐야. 갑자기 나무검에서 철검 됐잖아. 아, 아까 그거 버그였나봐요. 와, 샌즈! 순간이동. 오부다. 냠냠. 나는 커져서 꼭 해적왕이 될 거예요. 해적왕이 되려면 일단 저 다이아검부터 제껴야 돼요. 헤이. 덤벼. 야, 덤벼봐. 아, 쫄았네. 쫄았어. 와, 샌즈. 아, 가고 싶어. 도피오요. 오, 도피오요. 와타시 카와이 도피오요. 아, 가지마. 아, 가지마. 헤이! 헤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벽을 쳐야겠어.
이제 철도기예요.
야, 덤벼, 이 옐로야. 야, 덤벼. 너가 다이아검이면 다냐? 야, 다냐고. 야, 진짜. Come on. 어? 레드팀을 죽이다니 정말 대단해요. 오, 진짜 힘들었노. 오, 씨야라! 아? 아, 오, 오, 짱! 어야, 어야, 어야! 아! 누가 날 죽인! 마술, 다시 살아날 거예요. 아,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아, 아니야, 나는 살았어. 아, 와, 잠깐만. 지금 아마 여기서 영상이 또 잘릴 거야. 난 죽었다고! 난 죽었다고! 아니, 난 살았어! 자, 오브를 먹어줍시다. 냠냠. 어? 아, 내가 키가 커서. 어.
여기 우리 블루팀인가? 아, 킹째서 눈물이. 오! 궁수인가? 역시 고구려의 후예. 나는 에메랄드를 먹고 쑥쑥 클 거예요. 라는 광고 있지 않을까? 진짜 안녕하세요 신룡이TV입니다는 하기 싫었는데 어찌저찌 하게 되었잖아. 아, 이참에 어차피 한 거 한 번만 더 해볼까? 안녕하세요 신룡이입니다. 아우, 오, 그래. 적응되고 있어. 저기서 치열하게 싸우고 있어. 나도 같이 싸우면 껴줘야 할 것 같은데? 야, 너희들이 그렇게 세냐? 야, 덤벼봐! 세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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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어, 뭐야! 하늘로 다시 올라왔어. 뭐지, 버그인가? 응.
이런 거 수 있어.
랄라, 랄라. 어휴, 잠깐, 잠깐. 아! 안 죽었어. 이거 죽은 거 아니야? 어? 우리 팀 침대 부서졌는데? 야, 우리 팀 침대 부서졌어. 야, 튀어! 난 여기서 못 살아. 야야야, 네가 그렇게 셌냐? 야야야. 야, 튀냐? 야, 튀냐고. 야, 거기로 튀면 다냐? 야, 다냐고. 아! 그렇게 나는 끝나고 마는데. 미션 실패! 다음 시간에 계속! 카하하! 아, 진짜 언제 성공하나. 뒷이야기 편. 그렇게 손리그 혼자서 3대1로 맞짱을 까다 죽고 마는데. 아, 끝이군. 아, 끝이야. 아, 끝!